할렐루야. 여기 선녀와 나무꾼인데요. 오늘 저 청국장만 먹었는데 선녀와 나무꾼이 어, 너무나 타이틀이 이뻐서 오늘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야, 백반 뷔페가 있는데요.
선녀는 있는데 나무꾼이 없네.
나무꾼 나무를 같이 가.
어, 밥도 맛있고 그다음에 반찬도 어, 콩나물 몇 가지야.
제가 나무꾼인데. 저는 진짜 나무 해.
상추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떡도 있고, 야, 그다음에 전도 있고
저기 여행스케치. 여행스케치 카페. 예.
거기 계셔?
예.
돼지볶음도 있고, 저건 뭐야? 야, 제육볶음도 있고, 야,
이거 제육볶음, 이거
여기
김치볶음.
김치볶음, 이거 닭곰탕.
좋네.
오, 다 그, 와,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구천 원밖에 안 갑니다, 여러분.
예. 구천 원이면 만 이천 원 받는데.
앞으로 선녀와 나무꾼 이름도 좋으니까 또 사모님도 이뻐요. 보니까 할렐루야. 사모님
예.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오세요. <laughs>
<laughs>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잘 몰라, 몰랐는데요. 앞으로 애용을 많이 합시다. 할렐루야. 저도 앞으로 단체 모임 있으면 이 집으로 선녀와 나무꾼으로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할렐루야. 오늘 귀한 장소를 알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해요. 아무튼 할렐루야.